당신은 정말로 지금 거울 속에 비친 그 모습이 전부라고 생각하십니까? 주름진 이마와 희끗해진 머리카락, 그리고 세월의 무게로 조금씩 굽어가는 뒷모습. 자식들이 보는 것은 오직 그 모습뿐입니다. 하지만 저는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가슴 깊은 곳에서 여전히 꿈틀거리는 그 뜨거운 심장을 정말 잊으셨습니까? 지금 당장 오래된 서랍을 열어보십시오. 먼지가 수북히 쌓인 앨범 속에는 완전히 낯선 사람이 한 명 서 있을 것입니다. 세상을 다 가질 수 있을 것만 같던 반짝이는 눈빛의 청년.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는 듯 당당하게 미소 짓던 스무 살 아가씨가 그곳에 있습니다. 그 사진을 본 자식이 물어봅니다. 아버지, 이 사람 누구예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수많은 사연들을 가슴 속에 묻어두고 살았는지를 말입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끄신다면 당신은 평생 모르고 지나갈 놀라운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에게도 온 세상이 발밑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들이 있었다는 것. 밤새도록 가슴이 터질 듯 설레어 잠 못 이뤘던 첫사랑이 있었다는 것. 그리고 그 모든 열정이 지금도 당신의 혈관 속에서 조용히 흐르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말입니다. 자식들은 절대 모릅니다. 당신이 얼마나 치열하게 꿈꿨는지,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는지, 얼마나 용감하게 세상과 맞섰는지를 말입니다. 그들이 기억하는 것은 오직 피곤에 지쳐 소파에 앉아 한숨 쉬는 부모의 모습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당신은 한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강렬한 존재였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먼 시간 여행을 떠나려 합니다. 자식들에게는 차마 민망해서 말하지 못했던 그 시절로, 아니, 어쩌면 말해도 그들이 영원히 이해하지 못할 우리만의 전설 같은 이야기 속으로 말입니다. 이 여행을 마치고 나면 당신은 단순히 과거를 그리워하는 것을 넘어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새로운 힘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제가 대학교 이 학년이던 그 시절, 세상은 온통 제 것이었습니다. 지금 자식들이 보는 이 주름투성이 얼굴이 아니라 똑바로 펴진 어깨와 반짝이는 눈동자를 가진 스물한 살 청년이 그곳에 서 있었습니다. 낡은 청바지에 해진 스웨터를 입고도 세상 어떤 왕보다 당당했던 그 시절을 기억합니다. 그때는 통금 시간이 있던 시대였습니다. 밤 열두 시 사이렌이 울리면 모든 사람들이 집으로 달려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온 우주를 다 논했습니다. 작은 다방 한 구석에서 친구들과 둘러앉아 커피 한 잔을 나눠 마시며 세상을 바꿀 계획을 세웠습니다. 주머니에는 동전 몇 개밖에 없었지만 가슴 속에는 태평양보다 큰 꿈이 들어 있었습니다. 또한 이성에 대한 설레임도 지금하곤 달랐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시절 우리들의 사랑이 얼마나 순수하고 애절했는지를 말입니다. 스마트폰도 없던 시절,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 않는 그 사람을 하염없이 기다리며 발을 동동 굴렀던 그 마음을 기억하십니까? 손 한 번 잡기 위해 수백 번을 망설이고 편지 한 장을 쓰기 위해 밤새 원고지를 구겨가며 마음을 다듬었던 그 떨림을 잊으셨습니까? 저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대학 도서관에서 처음 마주쳤을 때 창문으로 들어오는 봄볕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비추던 순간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도서관에 가서 멀리서 그녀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용기를 내어 말을 걸기까지 석 달이 걸렸습니다. 저기, 혹시 이 책 읽어보셨나요? 얼마나 진부한 첫마디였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 그녀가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을 때 저는 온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습니다. 그 미소 하나로 저는 며칠을 설레고 행복에 겨워 밤잠을 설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매일 강의가 끝나면 학교 뒤편 언덕에 올라가 도시를 내려다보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녀는 시인이 되고 싶어 했고 저는 기자가 되어 세상을 바꾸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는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얼마나 순진했습니까? 하지만 그 순진함이 아름다웠습니다. 통금 시간 때문에 헤어져야 할 때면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내일 또 보자는 약속이 마치 영원한 맹세처럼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저는 온 세상이 제 것이냥 행복했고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가로등 하나하나가 모두 축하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제가 군대를 가면서 헤어졌지만 그 순수했던 첫사랑만큼은 아직도 저의 기억 속 깊은 곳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에 들어간 날을 저는 생생히 기억합니다. 새 구두가 발에 익지 않아 어색하게 걸었던 그 아침, 출근 카드를 손에 꼭 쥐고 몇 번이고 시간을 확인했던 그 설렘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반드시 성공해서 우리 가족을 일으켜 세울 거야. 신문사 수습기자로 시작한 제 첫 직장 생활은 새벽 다섯 시에 출근해서 밤 열한 시에 퇴근하는 것이 일상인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잠은 사치였고 밥은 끼니 때우듯 급하게 먹어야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행복했습니다. 제가 쓴 기사가 신문에 실리는 것을 볼 때마다 제 이름 석자가 활자로 박히는 것을 확인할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 시절은 어지러운 시대였고 우리가 쓰고 싶은 진실은 대부분 검열에 걸렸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틈새라도 찾아서 진실을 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부정부패를 고발하는 기사를 쓰기로 한 것입니다. 선배들은 말렸습니다. 자네 목숨이 아깝지 않나? 그런 기사 쓰다가는 큰일 난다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기자로서의 양심이, 청년으로서의 정의감이 저를 움직였습니다. 밤마다 몰래 취재원을 만나서 증거를 수집했고 미행당하는 것을 느꼈지만 계속 나아갔습니다. 결과는 예상했던 대로였습니다. 기사는 실리지 못했고 저는 회사에서 어쩔 수 없이 쫓겨나야 했습니다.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실업자가 된 것입니다. 부모님은 걱정하셨고 친구들은 안타까워했지만 저는 자랑스러웠습니다. 적어도 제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했다는 것에 만족했습니다. 그 후 몇 년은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을 하기도 했고 공장에서 야간 근무를 하기도 했습니다. 대학을 나온 청년이 막노동을 한다는 것에 대한 세상의 시선이 따가웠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이 제게는 소중한 배움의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현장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피곤에 지친 노동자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저는 삶의 진짜 무게를 느꼈습니다. 책에서는 배울 수 없었던 진짜 세상을 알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땀 흘려 일하면서 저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금의 아내를 만났습니다. 작은 서점에서 일하던 그녀는 제가 사려던 책값을 깎아주었고 의아해하는 저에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요즘 이런 책 읽는 젊은 사람들이 드문데 반갑네요.
라는 그녀의 말에 저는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첫사랑과는 달랐습니다. 화려하지도 않았고 그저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그녀에게서는 깊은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힘든 시기를 보내던 저에게 그녀는 따뜻한 피난처 같은 존재였습니다. 우리는 천천히 가까워졌고 자연스럽게 사랑에 빠졌습니다. 결혼을 결심했을 때 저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변변한 직장도 저축한 돈도 없어 막막해했지만 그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우리 함께 만들어가면 되죠.
라는 그녀의 말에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신혼집은 단칸방이었습니다. 부엌과 방이 하나로 붙어 있었고 화장실은 밖에 있어 항상 둘이 나가야 했습니다. 여름에는 더웠고 겨울에는 추웠어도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밤마다 작은 라디오를 켜놓고 음악을 들으며 그렇게 미래를 꿈꿨습니다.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의 그 감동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앙증맞은 손가락이 제 손을 꼭 쥐었을 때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구나. 그날 이후 제 인생의 우선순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때는 세상을 뒤집어 놓겠다던 청년이 마트에서 장바구니를 들고 할인 제품을 따져보며 이건 조금 더 싼 걸로 사야겠다고 계산하는 가장이 되었습니다. 제 꿈보다 아이의 장난감이 먼저였고 제 옷보다 아이의 운동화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런 제 모습을 보며 아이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아빠는 원래부터 이렇게 조심스럽고 원래부터 이렇게 짠돌이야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오늘을 살기 위해 어제의 나를 얼마나 많이 내려놓았는지를 말입니다. 새벽 첫 차를 타고 출근하던 길에 잠깐 스쳐 지나간 창업의 꿈을 어떻게 가슴속 깊이 접어두었는지, 하고 싶었던 공부를 미루고 가보고 싶던 곳을 뒤로하며 아이의 학원비를 먼저 챙겼던 그 선택들을 우리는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식들 앞에서는 말하지 않았지만 밤늦게 집에 돌아와 불 꺼진 방 안에서 혼자 눈을 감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조금 덜 참았더라면, 조금만 더 나를 위해 썼더라면 지금 내 인생은 달라져 있지 않았을까. 그러면서도 다음 날 아침이 되면 또다시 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살아왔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 누군가 우리를 위해 그렇게 살아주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의 손등에 새겨진 굳은 살을 보며 자랐고 낡은 신발을 신고도 괜찮다며 웃으시던 그 모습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같은 길을 선택했던 겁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저는 중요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 꿈꿨던 것들의 대부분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대신 예상하지 못했던 더 소중한 것들을 얻었습니다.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정직하게 살았고 부자가 되지는 못했지만 마음만은 풍요로웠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의 보물을 얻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눈 시간들을 얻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거울 앞에 서서 제 얼굴을 한참 바라본 적이 있습니다. 눈가에는 깊이 패인 주름, 입가에 자리 잡은 굳은 표정, 예전보다 굽은 어깨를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얼굴은 나를 책임져온 세월의 기록이구나. 이 주름 하나하나에는 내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 이를 악물었던 밤들이 숨어 있구나. 이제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래도 제 청춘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것은 다른 형태로 변화했을 뿐입니다. 제가 쓰지 못한 기사는 딸아이가 쓰는 칼럼이 되었고, 제가 이루지 못한 꿈은 아들이 도전하는 사업이 되었습니다. 제 청춘은 아이들이라는 꽃을 피우기 위한 걸음이었습니다. 제가 흘린 땀은 그들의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었고, 제가 참았던 눈물은 그들의 꽃잎을 촉촉하게 적셨습니다. 제가 견뎌낸 고난은 그들에게 힘이 되었고, 제가 배운 지혜는 그들의 길잡이가 되었습니다. 자식들에게는 차마 하지 못한 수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가난을 견디기 위해 해야만 했던 선택들, 마음속 상처로 남은 인간관계, 지금도 떠올리기 싫은 좌절의 순간들, 그리고 누군가를 깊이 사랑했지만 결국 함께하지 못했던 지난날의 인연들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이 모여 지금의 나를 만들었지만 우리는 그 이야기 대부분을 꾹 삼키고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이 걱정할까봐 괜히 내 상처를 물려주고 싶지 않아서 그저 부모로서의 모습만 보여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스스로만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치열하게 버텼고, 얼마나 뜨겁게 사랑했고, 얼마나 많이 포기하며 살아왔는지를 말입니다. 젊은 날의 사진을 꺼내놓고 지금의 제 얼굴과 나란히 놓고 바라보면 그 두 얼굴 모두 저입니다. 젊은 날에 내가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이고, 지금의 내가 없었다면 젊은 날의 나는 그저 한때의 꿈으로만 남았을 것입니다. 지난 세월이 빼앗아간 것들만 보이던 마음에 어느 순간 세월이 선물해준 것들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는 아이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너희가 보는 아버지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고. 이 늙고 지친 육신 안에는 여전히 뜨거운 심장이 뛰고 있다고 말입니다. 너희가 태어나기 전에도 아버지에게는 꿈이 있었고 사랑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밤에는 그 옛날 즐겨 부르던 노래 한 곡을 나지막이 흥얼거려 보십시오. 그리고 거울을 다시 한번 보세요. 이제는 주름진 그 얼굴이 초라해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 주름 사이사이에 숨겨진 뜨거운 열정과 위대한 희생의 역사가 보일 것입니다. 당신의 청춘은 지나간 과거형이 아닙니다. 형태만 바뀌었을 뿐 여전히 당신의 혈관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손자, 손녀를 바라보는 눈빛에서, 오래된 사진을 꺼내보는 손길에서, 옛 노래를 듣고 미소 짓는 순간에 우리의 청춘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서랍 속 빛바랜 사진을 다시 꺼내보세요. 스물한 살 청년이 거기 서 있을 것입니다. 이젠 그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참 잘 살았다. 고생 많았어. 그리고 고마워. 그 청년이 없었다면 지금의 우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청춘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젊은 청춘은 끝났지만 우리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스스로를 조금 더 아끼고 지나온 날들을 다독이며 자식들과 손주들에게 조금씩 우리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시간으로 채워가면 됩니다. 당신의 젊은 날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흘린 땀과 눈물은 오늘 당신 곁에 서 있는 가족들의 미소 속에 조용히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제는 가슴 펴고 이렇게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이 들어보니 이제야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청춘은 참으로 뜨거웠고 그 뜨거움 덕분에 오늘의 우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부디 오늘만큼은 자식이 아닌 당신 자신을 위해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세요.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청춘은 여전히 아름답고 당신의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위대합니다. 감사합니다.